찬송가 이백구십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이백구십 장입니다. 우리는 주님을 늘 배반하나 내 주 예수 여전히 날 부르사 그 참되신 사랑을 베푸시나니 내 형제여 주님을 곧 따르라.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항상 비시네. 주께서 풍성한 은혜를 내려 내 영혼이 나날이 복 받으니 주 예수를 너희도 구주로 섬겨 곧 따르면 풍성한 복 받겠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항상 비시네. 무거운 짐지고 애타는 인생 주 예수께 돌아와 곧 쉬어라. 내 주 예수 너희를 돌보실 때에 참 복락과 넘치겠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항상 비시네. 아멘. 오늘 함께 묵상하실 말씀 스가랴 십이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입니다. 이스라엘에 관한 여호와의 경고의 말씀이라. 여호와 곧 하늘을 펴시며 땅에 터를 세우시며 사람 안에 심령을 지으신 이가 이르시되, 보라, 내가 예루살렘으로 그 사면 모든 민족에게 취하게 하는 잔이 되게 할 것이라. 예루살렘이 에워싸일 때에 유다에까지 이르리라. 그 날에는 내가 예루살렘을 모든 민족에게 무거운 돌이 되게 하리니 그것을 드는 모든 자는 크게 상할 것이라. 천하 만국이 그것을 치려고 모이리라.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내가 모든 말을 쳐서 놀라게 하며 그 탄 자를 쳐서 미치게 하되 유다 족속은 내가 돌보고 모든 민족의 말을 쳐서 눈이 멀게 하리니 유다의 우두머리들이 마음속에 이르기를 예루살렘 주민이 그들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로 말미암아 힘을 얻었다 할지라. 그날에 내가 유다 지도자들을 나무 가운데 화로 같게 하며 곡식단 사이에 횃불 같게 하리니 그들이 그 좌우에 에워싼 모든 민족들을 불사를 것이요 예루살렘 사람들은 다시 그 본곳 예루살렘에 살게 되리라. 여호와가 먼저 유다 장막을 구원하리니 이는 다윗의 집의 영광과 예루살렘 주민의 영광이 유다보다 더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그날에 여호와가 예루살렘 주민을 보호하리니 그 중에 약한 자가 그날에는 다윗 같겠고 다윗의 족속은 하나님 같고 무리 앞에 있는 여호와의 사자 같을 것이라. 예루살렘을 치러 오는 이방 나라들을 그날에 내가 멸하기를 힘쓰리라. 내가 다윗의 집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부어주리니 그들이 그 찌른 바 그를 바라보고 그를 위하여 애통하기를 독자를 위하여 애통하듯 하며 그를 위하여 통곡하기를 장자를 위하여 통곡하듯 하리로다. 그날 예루살렘에 큰 애통이 있으리니 므깃도 골짜기 하닷리몬에 있던 애통과 같을 것이라. 온 땅 각 족속이 따로 애통하되 다윗의 족속이 따로 하고 그들의 아내들이 따로 하며 나단의 족속이 따로 하고 그들의 아내들이 따로 하며 레위의 족속이 따로 하고 그들의 아내들이 따로 하며 시므이의 족속이 따로 하고 그들의 아내들이 따로 하며 모든 남은 족속도 각기 따로 하고 그들의 아내들이 따로 하리라. 아멘.
계속해서 스가랴 말씀을 묵상하면서 오늘은 하나님께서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심판받았던 이스라엘 백성을 다시 회복시키신다는 그 말씀의 내용으로 위로를 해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시고 은혜를 주실 때 분명한 그리고 확실한 그리고 반드시 일어나는 증거가 있습니다. 오늘 그 부분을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사 절 이하의 말씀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이방 나라를 심판하실 때 유다 족속은 내가 돌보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 하나님의 지켜주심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변 모든 나라들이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 앞에 서게 될 때 하나님의 유다 백성들을 보호하여 주심으로 그들이 마음속으로 오 절과 같이 고백하게 됩니다. 만군의 하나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로 말미암아 힘을 얻었다. 주님이 우리를 붙들어 주셨기에 우리가 하나님의 회복하심을 구원할 수 있었다라고 하는 이런 놀라운 고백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 자리에 서기 위해 또한 설 수 있는 하나님께서 하시는 정말 영적 놀라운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그것은 우리 십 절 말씀입니다. 우리 십 절 말씀을 한번 가보십시다. 내가 다윗의 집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부어주리니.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해야 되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나아가야 된다라고 얘기를 듣고 또 시도하려고 하지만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생각, 우리의 결심대로 잘 되지 않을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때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심판하시고 험난한 길들을 통과하게 하신 후에 상황적으로 오직 구원은 하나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깨닫고 주님만을 바라보게 하심도 참 놀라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하나입니다. 근데 더 크고 놀라운 것은 하나님께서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부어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삶의 자리에 때로 힘듦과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 삶의 과정 과정마다 고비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이 주시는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하나님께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으로 주님이 우리를 인도하시게 되면 거기에는 새로운 희망, 새로운 소망이 있게 됩니다. 왜 그럴까요? 온 천지 만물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일 절 말씀으로 한번 가보실까요? 다시 일 절 말씀에 하나님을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하늘을 펴시며 땅에 터를 세우시며 사람 안에 심령을 지으시니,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실 뿐만 아니라 사람 안에 심령을 지으시고 사람의 심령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주장하시는 분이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의미에서 우리가 십 절 말씀으로 다시 돌아오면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은총을 구하게 되는 그 자체가 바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하는, 또 경험할 수 있는 중요한 사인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하나님 앞에 은총과 간구를 하게 될 때 그 은총과 간구하는 기도의 정말 중요한 핵심적 내용은 무엇이 될까요? 오늘 바로 그 내용을 우리가 십 절 하반절 이하의 내용을 통해 확인합니다. 그들이 애통합니다. 그리고 통곡합니다. 다르게 얘기하면 진정한 회개와 하나님 앞에 자복의 기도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 아래 서게 되면 우리는 철저하게 하나님의 완전하심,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완전히 대비되는 우리의 불완전함, 우리의 죄성을 적나라하게 직면하게 됩니다. 사실 우리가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바라보고 비교하게 되면 우리도 좀 의로운 사람인 것처럼 보이기도 하고 괜찮은 사람처럼 보이기도 하고 그럴싸하게 우리 자신을 포장할 수도 있고 우리 스스로도 착각하고 우리 스스로도 속임 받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앞에 우리가 간구하며 나갈 때 우리 마음에는 정말 내 안에 진정한 죄성의 사람임을 절실하게 고백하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나가게 됩니다. 이 회개의 모습은 우리 십이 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어느 한 사람, 한 부류의 사람에게, 한 부류에 속한 사람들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그 은혜 가운데 회개의 기도로 나가게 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큐티의 제목을 한번 보실까요? 애통함으로 회개하는 구원의 날. 여러분, 애통함으로 회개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이 놀라운 기적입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로 부어주신다라고 하는 분명한 증거입니다. 또한 이것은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을 우리 삶에 실질적으로 경험하기 위한 하나의 과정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삶의 자리에 하나님 앞에서 우리에게 정말 은혜와 우리 심령 가운데 간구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을 주심을 우리가 늘 기억하며 그 주심에 따라 믿음으로 순종하며 나가는 우리 성도들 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삶의 자리에 하나님께서 이런 마음을 주시는 것은 다시 한번 우리에게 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러하셨던 것처럼 회복시키시는 은혜, 다시 세우시는 은혜, 하나님의 하나님이 되심을 보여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구원의 섭리임을 믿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 삶의 자리에 우리에게 개입하시고 우리 마음속에 은혜 문을 열어주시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게 하시고 그 간구하심으로 또한 특별히 애통함으로 회개할 때 우리 삶을 새로운 전환의 출발로 새로운 하나님의 은혜 자리에 더 깊게 들어갈 수 있는 귀한 복된 하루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시키고 구원시키기 위해 그들에게 부어주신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우리에게도 허락하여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 삶의 하나님 되심을 입으로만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 삶으로 고백하며 나가기를 원합니다. 진정으로 주님 앞에 은총과 간구를 하며 또한 그 속에 우리의 불완전함과 죄성을 온전히 고백하는 애통하는 회개의 고백을 통해 우리 삶을 새롭게 변화시켜 주시는 은혜를 소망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 그러하셨듯 우리의 삶을 그 은혜 자리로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 공동체에 하나님께서 이런 은혜를 부어주셔서 주님이 하시는 놀라운 은혜 역사를 새롭게 경험하며 믿음으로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 가운데 몸이 연약한 자들, 우리 성도들 가운데 하나님의 모든 정말 긍휼을 입기를 소망하는 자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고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함께하심으로 그들의 삶이 어떠한 형편에서든지 주님의 돌보심을 경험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몸이 연약한 자들을 불쌍히 여겨 주셔서 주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안수하여 주시고 치유하여 주시고 회복케 하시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성도들의 심령을 하나님께서 새롭게 복돋아 주셔서 우리 온 교회가 주님 앞에 믿음의 선한 길을 다시 한번 걸어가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귀한 교회 되게 하여 주시기를 우리 사랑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